가자 여러분들, 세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문제 없다고 어디 맛 좀 보고 싶어?
또 우리 팀 또 AP도 많고 그래서 세나 괜찮아 보이거든요. 세나를 어떤 식으로 갈 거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나보리 좀 괜찮아 보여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보리. 오랜만에 나보리 세나 한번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말들.
근데 생나보리 가면은 너무 공속충만 있어가지고 약하기 때문에 기회 하나 올리고 나보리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고연포 가면서 이제 치명타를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뭐 밤끝을 가던지 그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그 정도가 돼야 진정 자신을 찾았다고 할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게임을 자주 이기고 싶은데 저 약간 팀 약간 결정되는 것 같아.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
그러니까 이 판이 딱 시작되잖아. 누가 잘해서 이기고 지고가 아니라 그냥 게임 시작과 동시에 그냥 닉네임으로 정해진 거야.
구두마는 두 개로 준비해놔. 각각 한 발씩 쏴줄 테니.
게임 자체가. 약간 요새 약간 이런 기분이 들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뭘 해도 지는 판이 있고 뭘 해도 이기는 판이 있는 그런 느낌. 뭐 흔히 말해서 내가 top에서 솔kill 5kill 따인다 하더라도 게임을 이기는 판이 있다면
검은 안개가 나의 적이 아니야. 죽음은 생명에 이끌리지.
라인을 푸시당하면 별로 안 좋은 게 세나가 라인 클리어가 좀 느려가지고 라인을 잘 못 받아먹을 때가 있어.
죽음은 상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고통의 주인은 내가 아니야.
예? 아, 잭스 서폿인데 진다고 라인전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총 근처에 있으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 넘을 생각하지 마.
근데 잘 날리는 것 같은데 회오리를? 약간 예측샷으로? 일자 무빙 해야 되나? 그냥?
고통이 닥쳐서야 고통이 이미 사람이 어려운 게.
아직도 악몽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거는 파도와 같지. 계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생은 참 즐거워. 두 번째 여름이면 기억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돌의 깃들.
좋다! 드디어 게임 다시 또 이기나? 기회 가고 나보리 간 다음에 고연포.
난 내가 맞서 싸운다고 생각했어.
템 깔끔하고 그 다음에 밤끝.
하지만 실상은 총과 도망자였지.
템 아주 깔끔합니다. 치명타 챙기면서 방관 챙기는 거.
이렇게 사라졌던 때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남아있어.
학살 중입니다.
죽기만 한 걸 다 뒤처졌어? 그럼 비명을 따.
가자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박혀. 근데 CS 먹는 게 어렵긴 하다 진짜. 세나가
정말이지 못 볼 것 투성이고. 그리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거리 조절 미쳤죠 여러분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어시까지 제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공부하는 수밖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제 확실히 세졌다 여러분들. 근데 이번 판 value가 너무 좋다 우리 팀. 뭐야 이거?
빛이 가장 필요한 어둠에 갇힌 이들이야.
이번 판 value가 너무 좋은 게 오른 카서스 미쳤잖아. 그지?
야스오 멘탈 나가요. 야스오 선수
학살 중입니다.
무너집니다.
잘 깨달지 않지. 기억. 내 지옥 따라가지. 삶에는 죽음이.
전장의
산자와 죽은 자를 위하여.
와, 좆될 뻔했다. 야스오도 확실히 세긴 하네. 들러붙으면. 나는 쟤가 아직 그 나한테 한번 E를 쓴 줄 알아가지고 E가 쿨인 줄 알았어. 아니었으면 원래 반응했어야 되는데 Q, 그러니까 EQ를 반응했어야 되는데 나한테 E를 쓴 줄
손을 더 많이
적을
알고
세상이 힘들지.
처치했습니다.
그냥 아 얘가 나한테 이제 EQ를 못 쓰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
더블 킬.
그 알죠? E가 그 똑같은 거에 바로 못하는 거 그건 줄 알았어요. 저도 여러분들 원래였으면은 바로 플래시로 피한 다음에 딜 넣었었어야 돼요.
내 병
여기서 고연포 간 다음에 바로 밤끝 가면은 value 완벽하거든요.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와, Q쿨 주는 거 봐라 여러분들. 개빠르다 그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루시는 날 잊은 줄 알았지. 하지만 난 변하지 않아.
아씨.
전설의 출현.
아이 미쳤는데 그냥 까이링?
빛은 빛.
아니 까이링 미쳤잖아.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얘들아 어디가?
나의 적이 아니야.
오씨 깜짝이야. 사일러스한테 물리면 바로 갈 수도 있어 풀피가.
폭풍이 닥쳐서야 소리치는 모습. 이 어둠
진짜 나 8kill이라 죽으면 안 돼요. 도연포까지 나올까? 이제 세나다. 이제 세나야. 이게 세나야. 이게 세나야 이제.
전설의
깔끔하고요.
전설
와, 그냥 존나 깡패다.
죽음은 고통스럽지.
깡패야 그냥.
하지만 외면하진 않겠어.
세나 묵직한 거 봐. 와, 그리고 치명타도 여러분들 2개밖에 안 당하는데 벌써 95%거든? 봐봐. 그러니까 이래서 여기서 밤끝 가면서 그냥 방관을 챙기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뭐하냐?
전설의
나한테 덤비려면 남는 하나를
그냥 미쳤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근데 오른이 우리 팀인 줄? 그래서 우리 팀 왜 궁피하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과거는 파도와 같이 계속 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세나가 100stack 정도 쌓이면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완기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생은 참 즐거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사실
그렇지. 나보리의 멸망검 걸작 미쳤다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번 판 진짜 리얼 완벽한 판인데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야스 나 전체 이럴 때마다 전체 마렵긴 하네.
소환사 게임을
Q에도 나불이 터지죠. 그래서 가는 거예요. 깔끔한 딜량 보소. 깔끔한 딜량. 어? 27,000. 깔끔했죠 아주. 인정이야 이번 판은 진짜로. 잘했고 오른도 솔킬도 많이 따고 잘했고 bottom은 밀리나 싶더니 잘해가지고 그래도 깔끔하게 아까 졌던 거를 좀 만회했네요. 일명에 받았습니다. 좋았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